안녕하세요. 60년대 꽃다방에서 진행하는 시민 참견 방송, 세상 돌아가는 핫한 썰을 스피드하게 풀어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앵커 서연입니다. 오늘은 전북의 hot place, 익산시의 최대 개발 이슈를 깊게 파헤쳐 볼 거예요. 바로 만경강 수변도시 조성 사업인데요. 이거 가자를 외쳐야 할지 아니면 스탑을 외쳐야 할지 지금 논란이 장난 아닙니다.
맞아요. 서윤 앵커. 저희가 이 사업에 대해 시민단체 좋은 정치 시민넷에 송문선 대표님이 보내주신 분석 내용을 싹 훑어봤는데요. 한마디로 요약하면 익산시가 지금 현실을 외면 삽질각이라는 엄청난 의혹에 휘말리고 있습니다. 왜 이런 살벌한 이야기가 나오는지 체크 들어가 보시죠.
좋습니다. 오늘 저희가 집중적으로 다룰 핵심은 네 가지입니다. 첫째, 인구는 런 하는데 아파트 폭탄, 주택시장 과열 리스크. 두 번째, 기존 익산 시민 내 집값 떡락주의보, 시장 공동화 문제. 셋째, 불확실한 정치적 도박에 거는 위험한 승부수. 그리고 넷째, 만경강 저지대 물 위의 도시 환경재앙 리스크까지 지금부터 속도 냅니다.
일단 데이터부터 보고 현타가 시게 왔습니다. 익산시가 2023년부터 2025년 8월 말까지 총 1883세대의 대규모 아파트를 공급했는데 인구는 되레 줄었어요. 아파트는 열일하는데 인구는 퇴사 중인 셈이죠.
왜요? 구체적인 숫자를 보면요. 2023년에 972세대를 공급했지만 인구는 전년 대비 3,661명이 감소했고 2024년에 4,146세대를 공급했을 때도 2,003명이 감소했습니다. 2025년 8월 말까지로 5,020세대를 공급했는데 453명이 또 줄었어요. 매년 인구 감소 폭이 줄긴 하고 있지만 인구를 증가시키는데 크게 효과를 주지 못하고 있다는 뜻이죠.
헐, 이렇게 대규모 공급을 쏟아냈는데도 인구가 줄었다니. 익산시는 주택 부족이 아니라 양질의 일자리가 부족한 경제적 위기를 겪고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특히 청년 인구의 탈출이 심각한데요. 2024년에만 1,359명이 익산을 빠져나갔어요. 청년 순이동률이 전북 주요 시 중에서도 가장 높은 편이에요. 마이너스 2.3%라고요.
맞아요. 양질의 일자리가 함께 공급되지 않으면 아파트만 잔뜩 지어봐야 청년들이 다시 돌아올 유의미한 인구 증가는 기대할 적 없다는 거죠. 이건 익산시의 진단이 근본적으로 잘못됐다는 걸 보여줍니다. 일자리와 기회가 없는 곳에 집만 싸게 지어준다고 사람들이 오진 않잖아요.
더 중요한 건 익산 아파트를 누가 샀냐는 건데요. 최근 3년 자료를 보면 아파트 매입자의 무려 70%가 익산 관내 거주자, 12.8%는 도내 거주자였다는 사실.
타시도에서 인구가 대거 유입된 게 아니라 기존 익산 시민들이 살던 구축 아파트에서 신축 아파트로 갈아타기를 한 겁니다. 이건 인구 증가가 아니라 도내 시군 간의 인구를 끌어오는 인구 돌려막기 현상을 심화시켰다고 봐야 합니다. 에휴, 돌려막기라니 딱 맞는 표현이네요.
심지어 지금도 익산시 미분양 주택이 2025년 7월 말 기준 999세대로 전북 지역에서 가장 많습니다. 전북 미분양의 35%를 익산시가 차지하고 있어요. 건축을 멈춘 단지까지 많은 상황인데 여기에 만경강 수변도시의 7,000세대를 추가로 공급한다. 시장이 감당할 수 없는 오버스펙을 넘어서 명백한 과잉 공급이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런 무분별한 신규 아파트 공급의 피해는 고스란히 기존 익산 시민들의 자산 가치 하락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장 원리를 무시한 정책은 결국 구도심 킬러가 된다는 거죠.
리얼 팩트죠. 현재 익산시 구축 아파트 매매 실거래가를 보면 심각한 하락세를 보이고 있어요. 2021년 고점 대비 어야동의 한 아파트는 무려 1억 2,500만 원이 하락했고 다른 단지들도 7,500만 원, 8천만 원씩 떨어졌습니다.
와, 1억 2,500만 원이면 일반 시민들에게는 정말 피 같은 돈 아닙니까? 기존 거주자들이 신축으로 이사가려면 살던 집을 팔아야 하는데 지금 구축 아파트 거래가 단지당 한 달에 한 건 정도로 심각하게 둔화된 거래 절벽 상태예요. 팔리지도 않고 가격은 계속 떨어지는 자산 동결 상태에 놓인 거죠. 익산시가 시민들의 재산 가치를 하락시킨다는 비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이 문제는 공동화 위험으로 직결됩니다. 신규 아파트 매입자의 70%가 관내 이동이라고 했잖아요. 수변도시의 7,000세대가 추가로 쏟아지면 기존 택지개발지구인 부송, 영등, 어양, 모현동 등 핵심 상권이 수요가 쫙 빠져나갈 겁니다. 지금도 구도심 상가 공실률이 증가하고 있다는데 신규 대단위 택지개발이 이루어지면 기존 상권이 텅텅 빌어버린 건 공동화 대참사는 불을 보듯 뻔하다는 거죠.
익산시가 이 막대한 리스크를 감수하면서도 만경강 수변도시 개발을 밀어붙이는 가장 큰 명분은 새만금 배후도시 그리고 2차 공공기관 유치. 2차 공공기관 유치는 익산시 미래 발전을 위한 성장 동력이라고 내세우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 엄청난 정치적 도박이 숨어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2021년 만경강 수변도시 최초 계획이나 2023년 11월에 시의회에 제출한 특수 목적법인 설립에 따른 자본금 출자 동의안에는 2차 공공기관 유치 활용이라는 내용 자체가 없었어요. 이 내용이 슬그머니 끼어든 건 2025년 7월입니다.
즉 사업에 대한 시민들의 부정적 여론이 높아지자 가장 매력적이지만 실현 가능성이 불투명한 공공기관 이전이라는 카드를 들고 나와서 정당성을 확보하려 한 극조 아이템이라는 의혹이
적이죠. 행정이 경제적 타당성보다 정치적 수세 회피에 집중하고 있다는 방증으로 해석됩니다.
맞습니다. 문제는 2차 공공기관 이전 자체가 안개 속이라는 점입니다. 정부의 이전 일정, 기관 수, 부지 조성 주체 등 핵심 내용들이 아직 결정되지 않았어요. 게다가 김관영 전북특별자치도지사가 당초 익산 유치를 공약했으면서도 나중에는 도내 심의위원회를 만들어서 정하겠다라고 발언을 바꿨어요.
헐, 도내 다른 시정군들도 유치 경쟁에 불을 지피고 있고 심지어 도지사가 전주 완주 통합에 공을 들이고 싸워서 이 2차 공공기관 이전 문제가 통합의 지렛대 역할로 활용될 가능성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게다가 정헌율 익산시 도정과 도지사 출산서까지 불거지면서 2차 이전 문제가 자칫 정치적 쟁점으로 변질될 소지가 매우 높습니다. 결국 익산시가 불확실한 정치적 공약에 모든 것을 걸고 부지 확정을 서두르는 꼴인데 이는 막대한 예산과 행정력을 비확정적 미래에 선인 투자하는 전략적으로 매우 위험한 결정입니다.
맞습니다. 정부 계획이 명확히 결정되기도 전에 수변도시 사업자 선정이나 도시계획 확정을 서두른다면 나중에 공공기관 유치에 실패할 경우 이 저지대의 부지는 천문학적인 환경 비용만 발생시키는 애벌단지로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만경강 수변보수대지 조성 사업이 환경적으로도 심각한 한계를 안고 있다는 점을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예정 부지가 만경강 제방보다 낮은 지역에 위치하고 있어서 자연재해에 매우 취약하다고 평가받고 있어요.
수변도시라는 멋진 이름 뒤에 재앙 리스크가 숨어 있다는 거죠. 최근 기후변화로 여름철에 시간당 100mm가 넘는 극한 폭우가 흔해졌잖아요. 익산의 평화동, 중앙동, 인화동 일대는 벌써 3년 전부터 매년 침수 피해를 겪고 있습니다.
이런 기후 여건을 고려할 때 저지대인 만경강 주변에 대단위 도시를 조성하는 건 주거 안전에 대한 근본적인 위험입니다. 만약 집중호우가 내리면 도시는 순식간에 워터파크가 될 위험이 매우 높아요.
익산시는 초기 사업비로 약 4천억 원을 제시했는데 이 비용이 애교 수준일 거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저지대의 택지를 개발하려면 땅을 높이는 막대한 양의 복토 작업이 필요하고요. 침수 피해를 막는 배수 펌프 시설 추가 설치, 하수 처리 시설 확충, 그리고 교통난 분산을 위한 도로망 구축 등등등.
이 모든 인프라 구축 비용을 합하면 익산시가 제시한 사업비보다 추가적으로 천문학적인 비용이 입투자되어야 할 것입니다. 즉 환경적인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드는 비용을 고려하면 이 저지대에 도시 개발을 하는 것 자체가 경제적 타당성이 바닥이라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향후 인잉 각종 영향평가를 통과하기 위해서도 넘어야 할 과제가 너무 많다는 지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익산시 행정 투명성 문제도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원래 2021년 계획에는 전액 시비로 인투자는 공영개발 방식이었는데 2023년에 갑자기 민간 투자 사업으로 변경되었어요.
이 변경 방식은 익산시가 51%, 민간 참여자가 49%를 출자돼 전체 사업비는 민간이 전액 부담하는 구조해요. 민간의 이윤율은 총 사업비의 10% 이내로 제한된다고 하지만 비용 산정 방식에 따라
공공 환수 효과는 제한적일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여기서 자기 모순이 발생합니다. 익산시가 이 사업의 성공을 그렇게 자신한다면 개발 이익 전액이 시로 환수되는 공영개발을 고수하는 것이 상식입니다. 민간 투자 사업으로 바꾼 건 시가 지방채 발행 부담을 피하고 사업 실패에 재정적 매여를 민간에 전가하려는 의도, 즉 시 스스로 사업 성공 불확실성을 인정하고 있다는 해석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심각한 건 깜깜이 행정 문제입니다. 익산시가 이 시민 예산을 투입해서 지방행정연구원에 의뢰를 했던 만경강 수변도시 조성 타당성 별도조사 용역 결과가 2022년 11월 9일에 이미 완료됐는데 3년 가까이 현재까지 어디에도 공개되고 있지 않습니다요.
시민들은 당연히 이 용역 결과를 알 권리가 있습니다. 익산시가 사업의 경제성과 적합성에 대한 객관적 평가 결과를 왜 숨기고 있습니까? 혹시 타당성의 바닥이라는 결과가 나와서 그런 거 아닌지 의혹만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용역 결과를 투명하게 공개해야 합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문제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많은 의견 남겨주세요. 밤에도 핫한 지역 이슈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네, 시청 감사합니다.